오늘 선곡하신 노래가 설운도 씨의 원점이라는 곡이에요.
네.
이 노래를 특별히 이 무대에서 불러야 되겠다라고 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요즘에는 노래방에서 노래를 하게 되면 가사를 완창을 하는 경우가 드물어요.
네.
그런데 이 노래는 한 서너 곡 완창하는 중에 이제 한 곡이라서 제가 이 곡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가사를 화면을 보지 않고도 다 부를 수 있으시다.
네. 네, 네, 네.
<laughs> 그렇군요. 전 또 뭔가 사연이 있으신가? 아까 리허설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애절하게 잘 부르셔가지고.
네.
사랑했던 그 사랑을
주위에서도 전부 다 노래 좀 한다고 그렇게 얘기들 하거든요.
네.
근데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데 그래도 용기를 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네.
사랑했던 그 사랑을 말없이 돌려보내고 원점으로 돌아서는 이 마음 그대는 몰라. 수많은 사연들을 내 얼굴에 묻어놓고 무작정 사랑을 넘어버린 나는 정말 바보야.
눈물 속에 피는 꽃이 여자란 그 말 때문에 내 모든 걸 외면한 채 당신을 사랑했어요. 수많은 사연들을 내 온불에 묻어놓고 무작정 가슴을 열어버린 나는 정말 바보야.
이야, 와, 정말 목소리가 너무 매력적이시고 지금 같이 앉아있는데 전부들 와 잘한다 잘한다를 지금 연발했는데 과연 이수영 씨는 별을 몇 개 받을지 판정단 별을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에서 끝이 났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선생님 지금 잠깐만요. 선생님 생각할 때 지금 강진 씨, 진미령 씨, 유현상 씨, 강민주 씨, 진성 씨 5분 중에 선생님 생각에 누가 안 눌렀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글쎄, <laughs> 제 생각에는 예, 맨 끝에 앉아 계신 진성 씨를 제가 가장 좋아하는데 안 누른 것 같아요.
진짜 딱 찍어보세요. 잠깐만, 진성 씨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눌렀습니까? 안 눌렀습니까?
아, 제가 안 누른 것 같습니다. 예.
이야, 지금 이수영 씨가 진성 씨가 안 눌렀다고 예상했는데 왜 안 눌렀습니까?
어떻게 알았어요?
아, 노래는 정말 잘하세요.
예.
노래를 정말 잘하시는 분인데 사실 감정이 너무 이렇게 풍부하고 그러면 듣는 사람이 굉장히 좀 부담스럽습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이런 그 마이크가 좀 에코가 있는 마이크에서는 굉장히 듣기가 좋은 것 같은데 막상 육성으로 노래를 이렇게 불러버리면 사실 굉장히 좀 오버가 되는 그런 노래예요. 예, 그래서 어차피 선생님의 저러 정도의 그 실력이시면 사실 뭐 어느 정도는 준결승 이상까지 올라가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일부러 제가 안 눌렀던 이유는 지금 제가 드리고 이런 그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서예요. 예,
아, 네. 제가 연습하는 과정에서도 그런 부분을 많이 염려했는데 역시 무대에 와서 긴장되니까 그걸 지금 고쳤는데 지금 그냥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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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노래가 사실 좀 그 깔끔한 맛이 없어가지고 군더더기가 많습니다.
네네. 아, 네.
그래요?
예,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좀 샤프한 맛이 없어요.
아니 진성 씨 그래도 지금 반응은 제일 좋았거든요.
예. 예. 반응하고 어차피 이것은 사실 이제 경연이기 때문에 냉철하게 좀 판단을 해 주시고, 그리고 앞으로 또 장래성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들을 한 번은 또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짚고 넘어가자라는 의미에서 제가 예.
잠깐 중요한 건 5명의 판정단 중에 가장 사랑하고 가장 좋아하는 진성 씨가 안 눌러줬다는 거. 예, 이분이 평생 잊지 않을 겁니다.
이제 앞으로는 저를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laughs> 아니, 진성 씨하고 이제 반대로 평을 하자면은 정말로 감정이 풍부하고 좋았던 것이 감정 표현이 뭐 역겹거나 뭐 너무 만들어서 한다거나 그런 느낌보다는 이 가슴 속에서 막 팍 울려서 나오는 소리 있잖아요.
나는 정말 바보야.
뭐 나는 정자 발음도 정말 그런 그 발음을 그렇게까지 하면서 감정을 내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근데 정말로 노래를 들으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깊은 우물, 그 깊은 우물물에서 그냥 물 한 바가지를 팍 두려박으로 이렇게 해서 탁 하나 마시는 그 느낌. 그러니까 깊은 데서 이렇게 나오는 소리, 그 소리가 굉장히 매력 있고 감정이 제가 듣기에는 그렇게 뭐 이렇게 너무 오버해서 들리지 않았고 그 감정이 굉장히 깊은 데서 자연스럽게 그런 면도 또 있었다는 평을 해주고 싶습니다.
우리 진미령 씨가 이수영 씨 노래 끝나니까 막 따봉따봉 했었는데 어떤 면에서 그렇게 연발하셨는지요?
네. 제 옆에 앉아 계신 유현상 씨 목소리를 듣는 듯한 느낌도 받았어요. 창법이. 예.
처음에 시작하는데 유현상 씨인 줄 알았어요.
네, 아주 예. 푸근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요?
정말 노래 정말 잘하시는 분입니다. 저는 설운도 씨가 만약에 이 자리에서 이렇게 심사위원으로 나오셨다면 벌떡 일어서서 아마 큰 박수를 보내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자, 사실 판정단 5분 중에 별을 다 누를 수도 있지만 우리 진성 씨 같이 또 이렇게 정말 앞으로 노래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조언도 필요하거든요. 근데 우리 진성 씨가 얘기했던 그 감정을 조금만 좀 더 뺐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그 또 심사평을 듣고 어떠셨는지요?
아, 제가 평상시에 이제 알고 있던 부분인데 정확하게 그 짚어주신 것 같아 갖고 저 앞으로 좀 많이 시정해서 연습을 좀 많이 해서 그 우리 진성 선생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기회가 된다면 한번 다시 해보고 싶습니다.
아니요, 잠깐만요. 그러면 제가 뭐가 됩니까?
뭐예요?
저는 그대로 노래를 그렇게 하시라고 했는데, 그럼 제가 뭐가 됩니까?
아니, 저는 괜찮은데 강진 씨는 뭐가 됩니까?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거기서 영구 씨가 좀 잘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둘이 그렇게
근데 선천적으로 노래는 참 잘하시는 분이세요.
아주 아주 잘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요.
예.
네.
우리 이수영 씨 각 정말 분야에 가서 최고의 또 사랑을 받고 있는 분들이 주신 그 어떤 조언과 평들 이게 가슴속에 담으시면 앞으로 노래할 때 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잘 새겨서 고쳐가면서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우리 이수영 씨에게 박수를 보냅니다.